수리, 전손, 미수선 비교 분석, 자동차보상쌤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상대방 차 100% 과실로 중앙선을 침범하여 제 차가 심하게 파손되었습니다. 상대방 가해차 공제조합에 수리할 의사가 없으니 똑같은 차로 물어달라고 하였는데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대파사고 피해를 당하여 수리는 가능하지만 수리할 의사가 전혀 없어 공제조합에 현물 보상을 원하고 있지만 민법상 현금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시장에서 동일 차종을 구매하려고 알아보니 사고차의 시세평가 금액으로는 불가능하여 상담을 주셨습니다. 시세평가 문제로 다툼과 분쟁이 오래 간다면 나만 손해입니다. 상호 원만히 처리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수리비로 예상되는 금액을 공정성, 객관성, 적정성으로 손해사정하여 기타 합의금과 함께 전체적인 금액을 원만하게 잘 협의하고 신속하게 마무리하여 손해를 줄여드린 사례입니다.